25년 6월 26일 금선물 시황과 지지, 저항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반등 구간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현재가는 3,354달러로 상단 저항선인 3,355에서 3,358달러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하단 주요 지지선은 3,344달러, 이 지점이 무너지면 단기 상승세가 무효화되고 3,300까지 하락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대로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 3,361에서 3,370 구간까지는 추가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중요 지지선 다시 정리하면 3,344달러는 단기 상승을 유지하기 위한 핵심 지점이며 그 아래로는 3,300달러가 심리적 하방 지지선입니다. 이 구간은 기술적으로도 볼린저 밴드 하단 및 이평선 지지가 중첩된 구간입니다. 주요 저항선은 3,356에서 3,358달러, 그리고 상단 박스권 경계인 3,361에서 3,370달러입니다. 특히 3,356달러는 여러 시간봉에서 지속적으로 윗꼬리가 출현했던 가격으로 세력의 매도 물량이 집중되는 구간입니다. 상승 전환을 위해선 3,358 돌파가 필요하며 지지 확인 구간은 3,344입니다. 오늘 시황 정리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